이제부터 뭐다? 유튜브. 유튜브를 찍어야 한다.
찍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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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야지. 아, 나 농구할 때는
무슨 영상이었는데?
우리 나 이제 공약 지켜야 해.
무슨 공약?
팔굽혀펴기.
농구하러 왔다. 왜 이렇게 못해? 이 요리 찍으면 될라나?
이렇게 올려주자.
오케이. 하나.
내가 백.
몇 개 했는지 까먹었어. 자전거 음식일래. 자전거 탈환. 디기디기디. 오, 개멋있게 나온다. 흠, 재밌네. 잘 나오나? 오케이. 바로 가보자. 아, 아까 힘들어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. 가볼 거예요. 오늘은 가슴을 가볼 거예요.
이세요.
너가 낙서했잖아.
아니다, 아니다.
아, 이거 이현준인가? 나쁜 새끼. 울컥울컥 나는 어인섬에 갇혀버렸어. 오호호호호 오호호호호. 재밌네.
팔 서버로. 아니 그거 그냥
이거 다시 해야 돼, 이십팔 하면. 다시 할래.
어 다시 해.
나, 나 좀 넣어줘, 나.
안돼 이제 안돼 진짜.
뭐야, 나 너랑 같이 하려고 씨, 서버 바꿨네.
아니 길드는 같이 안 되는데. <laughs>
뭐야? 나 씨발 나 들어왔는데 방금.
나 서버 그래서 바꿨네.
야이씨.
<laughs> 나가라.
아니 그 서버 다시 할 수 있어.
끝.